안녕하십니까. 세계 종교 지도자 여러분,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소승은 불교를 대표하여 발제하게 된 대한불교 조계종 백산 금백입니다. 사람의 시초에 대하여 설명한다면 저는 첫 번째로 금강경에 사람의 시작은 일시불시일이며 사람의 끝은 일종불종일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는 사람의 시초는 과거도 아니며 현재도 아니며 미래도 아닙니다. 부처님의 법신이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존재로서 특정한 장소나 시간에서 오거나 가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두 번째로 법화경에 일체중생 개유불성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이는 모든 중생은 본래 부처의 성품을 가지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대승기신론에 일심시 만법 만물지 발원지인데요. 이는 하나의 마음이 모든 법과 모든 사물의 근원지이다 라는 의미입니다. 사람은 어디서 왔는가 라는 이 질문에 대하여 불에서 왔습니다 라고 답합니다. 이는 모든 중생이 본래 부처의 성품을 가지고 있으며 그 성품을 깨달아야만 진정한 해탈을 얻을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인간의 존재는 윤회를 통해 이루어지며 그 근원은 마음에 있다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부처는 무소총래요 영무소거라. 오는 바가 없으며 가는 바가 없느니라. 금강경의 내용입니다. 결국 부처는 마음이란 얘기입니다. 사람의 혼과 백은 어디에서 시작되는가? 육신은 마음에서 비롯되었다는 것을 부정할 사람은 없을 겁니다. 사람은 소우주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주는 시간, 공간, 에너지 이 세 가지로 구성되었으며 이 세 가지 요소가 하나로 얽혀 12차원의 경계로 존재하며 사람은 에너지 요소인 혼과 공간적 요소인 백이 하나된 한이 서려 무명의 빛으로 인연되어 생명으로 태어납니다. 그렇다면 지금 내 마음은 어디에 있는가?
책을 보면 그 책에 있고 음악을 들으면 음악 소리에 있을 것입니다. 무량겁 동안 육근, 안, 이, 비, 설, 심, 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마음이 있는 곳은 머무를 바 없이 고정된 자리도 아니며 과거도 현재도 미래도 아닙니다. 그 마음이 시작된 자리가 사람이 시작된 시초인 것입니다. 여기서 말한 사람은 무엇으로 존재하는가? 사람은 존재하고자 하는 본능이 있으며 그 본능 속에는 행복이라는 수식어를 빼놓을 수는 없습니다. 사람이라 함은 태어남이고 태어남은 삶입니다. 삶의 가치 기준이 행복이며 행복으로 사람은 존재합니다. 행복은 건강한 정신과 건강한 몸을 유지해야 하지만 일체가 공인지라 건강하다는 기준과 상식은 공의 개념 속에는 존재와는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하나의 개체로 봐서는 안 되고 개체로서는 존재할 수 없기 때문에 사람은 공존하는 것이며 공생, 공영, 공의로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마음이란 무엇인가에 대하여 예를 하나 들어보자면 한 여인을 사랑한다 라고 했을 때 그 사랑하는 주체를 금강경에서는 아상이라고 합니다. 그 여인이 착하고 예쁜 사람이기 때문에 사랑한다는 서술어가 붙을 때 그것은 인상이라 합니다. 그 여인이 살아있기 때문에 사랑한다는 서술어가 붙을 때 그것을 중생상이라 하며 그 여인이 죽었지만 그래도 난 그 여인을 사랑한다 라는 서술어가 붙을 때 그것을 수자상이라 합니다. 이 네 가지 상이 모두 사라진 상태의 자리가 부처라 할 것입니다. 사람은 그곳에서 왔으며 그곳에 머물고 있는 겁니다. 작금의 인류가 본래 부처 자리를 잃고 본래 면목의 현주소를 못 찾고 방랑자가 되어 헤매이는 줄 알았는데 오늘과 같은 이 주제를 놓고 봤을 때 오늘날 인류에게 아름다운 희망이 있다는 것을 소승은 깨닫게 되어 매우 기쁩니다. 앞서 사람이 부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람이 부처라면 그럼 부처는 무엇이며 또 어디에서 왔는가?
불교의 일승사상과 공의 개념에 따르면 불교에서는 부처가 빛으로 비유되며 그 빛은 모든 중생을 비추는 깨달음의 빛입니다. 부처는 본래 모든 중생이 가지고 있는 성품을 깨달아 성불한 존재로서 그 성품은 마음의 본질과 연관이 있습니다. 구라고 하는 것은 인칭 대명사이자 금강경에서는 완전한 부처의 신체를 갖추었을 때 구족하였다고 합니다. 따라서 부처는 구족된 신체로부터 왔으며 모든 상을 타파하고 공을 깨달아 진정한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는데 이를 성불이라 합니다. 마지막으로 사람의 역사는 어디서 시작되었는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한국의 여러 선대 스님들이 고대 역사인 환국과 단군왕건과 불교의 관계를 탐구한 논문을 보면 환국의 신화적 요소를 불교의 우주관, 윤회와 환생사상, 그리고 불교의 윤리적 가르침과 연관지어 이해하고자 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보면 한국과 중국 대륙에는 구룡이 있습니다. 용은 동양의 상징이자 구룡은 환국의 아홉 부족을 의미합니다. 일본의 고야산 정상의 여우꼬리를 신성하게 모셔놓고 있습니다. 이는 구미호를 상징하며 고대 환국의 아홉 부족의 후예가 일본에 모두 모여 살았다는 증거이며 구룡과 구미호는 인류 역사 기록상 최초의 국가인 환국의 상징이자 인류 역사의 시작입니다. 구룡과 구미호는 낮과 밤을 상징하고 밤과 낮이 하나로 조화를 이루어야 동방에 꽃이 피고 동방에 꽃이 피어야 서방에 벌과 나비가 날아들어 시방세계 불국토로 이루어집니다. 이상으로 오늘 발제 주제에 대하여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사람의 시초는 사람이란 단어로 시작되지만 사람이란 단어는 단수어가 아니고 복수어입니다. 사람은 혼자서는 절대 존재할 수 없고 시작할 수도 없고 행복도 없습니다. 사람은 혼자서 행복할 수 없습니다. 사람만 있어서도 행복할 수 없습니다. 우주는 사람만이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동물도 있어야 하지만 식물도 있어야 합니다. 사람과 환경은 불가분의 관계 속에서 존재합니다. 그러므로 좋은 환경 속에서 행복할 수 있고 행복하기 위해서 사람은 존재합니다. 그 존재함에 시작과 끝은 없습니다.
인류의 조상과 인류의 후손은 하나입니다. 그 하나의 가치를 지키기 위하여 우리는 존재합니다. 그것이 바로 인류 평화입니다. 사람은 인류이며 인류 평화는 동방의 꽃이 피어야 시작되고 그 꽃이가 바로 부처의 씨이자 인류의 한입니다. 인류의 한을 담고 있는 모두의 나라에 곧 동방의 꽃이 피어지길 기대합니다. 나무 관세음보살.